황영웅, 11개월 만에 전국 투어 귀환 대구에서 포문. 발라드 선곡에 팬들이 오열한 기적의 밤 단독 취재. 단독 취재. 가수 황영웅이 약 11개월 만에 전국 투어 콘서트 오빠가 돌아왔다의 첫 포문을 대구 엑스코, EXCO에서 열며 성공적인 귀환을 알렸습니다. 빗속에서도 새벽부터 모여든 팬들의 뜨거운 함성 속에 열린 이번 콘서트는 단순한 컴백을 넘어 별표 별표 치유와 희망의 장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트로트가 아닌 90년대 발라드를 첫 곡으로 선곡한 애유의 무대와 팬들의 마음에 귀 기울인 DJ웅 코너의 감동적인 순간들을 집중 조명합니다. 1. 새벽 4시 대구의 열기, 멈췄던 마음이 다시 뛰다. 황영웅의 전국 투어 첫 무대가 열린 대구 엑스코 아픈 공연 당일 새벽부터 축제 분위기로 뜨거웠습니다. 빗속에서도 형형색색의 피켓을 든 수많은 팬들은 별표 별표 웅이 오빠 진짜 돌아온 거 맞지? 별표 별표라는 간절함과 설렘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인생의 한 조각을 다시 맞이 한 여성 팬은 새벽 4시 첫차 타고 왔다. 이번엔 꼭 봐야 했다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팬들에게 황영웅의 재회는 단순한 만남을 넘어 멈췄던 삶의 한 조각을 다시 맞이하는 벅찬 순간이었습니다. 자발적인 연대의 장, 포토존을 꾸미고 응원 도시락을 나누는 팬들의 모습에서 콘서트장은 위로와 연대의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새벽 공기를 가른 웅이 오빠 사랑해요 라는 외침은 그의 귀환을 세상에 알리는 벅찬 함성이었습니다. 이 예상을 깬 첫 곡, 트로트가 아닌 발라드에 오열하다. 드디어 무대 조명이 꺼지고 정적 속에 황영웅의 실루엣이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첫 선곡이 흘러나왔습니다. 트로트가 아닌 90년대 감성이 짙게 배어있는 감미로운 발라드였습니다. 기다림이 확신으로, 익숙하면서도 새로운, 따뜻하면서도 깊은 선율이 공간을 가득 채웠고 그의 첫 소절이 터지는 순간 객석은 숨죽였던 감정을 폭발시켰습니다. 팬들은 그래, 이 목소리야 라며 기다림이 확신으로 바뀌는 찰나를 경험했습니다. 상처를 껴안은 울림, 무대 위 황영웅은 세월을 지나오며 더 깊어진 울림과 놀라울 만큼 단단해진 음성을 선보였습니다. 이는 상처를 껴안고 강인해진 사람만이 낼 수 있는 소리였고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닌 팬들의 기억과 그리움을 깨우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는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라 그 순간 무대를 살아내고 있었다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3. DJ웅 코너, 소통의 아티스트로 거듭나다. 이번 콘서트의 백미는 화려한 퍼포먼스 대신 팬들의 마음에 귀 기울인 DJ웅 코너였습니다.
황영웅은 무대 중앙에 조용히 앉아 팬들의 사연에 귀 기울이는 따뜻한 공감자로 변신했습니다. 마음을 울린 선곡, 요즘 우울한 엄마에게 힘을 주고 싶어요. 군대 간 동생 대신 응원 부탁드립니다 등 진심이 담긴 사연들이 소개되었고, 황영웅은 조심스럽게 사연을 읽은 뒤 잔잔한 피아노 선율 위로 감정을 실어 노래를 흘려보냈습니다. 무대와 객석의 경계 소멸, 이 시간만큼은 무대와 관객의 경계가 사라졌습니다. 그의 노래는 누군가의 삶을 위로하는 작은 기도실이 되었고, 그는 진심으로 노래하는 사람을 넘어 팬의 마음과 연결된 소통의 아티스트로 기억되었습니다. 4. 장난스러운 약속, 대구 안 오면 나 삐칠 뻔했잖아. 마지막 곡이 끝나고 객석에 앵콜 외침이 쏟아지자 황영웅은 영상편지로 팬들에게 작별 인사를 건넸습니다. 따뜻하고 유쾌한 여운, 대구 안 오면 나 삐칠 뻔했잖아. 진심으로 고마워. 잊지 못할 밤이에요 라는 그의 짧고 장난기 섞인 한마디는 공연 전체를 포근하게 감쌌습니다. 유쾌하면서도 따뜻한 이 인사는 팬들과의 재회를 오래도록 붙잡고 싶은 그의 진심을 담고 있었습니다. 매진 행렬과 다음을 향한 약속. 이번 대구 콘서트는 티켓 오픈과 동시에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황영웅의 건재함을 입증했습니다. 팬들은 이번 콘서트를 계기로 첫 방송 응원기도 이벤트를 여는 등 자발적인 응원을 이어가고 있으며 이미 인천과 울산 등 다음 도시 콘서트 역시 매진 임박을 알리며 별표 별표 황영웅 효과 별표 별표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대구의 밤은 감동 속에 막을 내렸지만 팬들의 마음속에서는 다음 무대, 다음 사연, 그리고 다시 만날 그날을 향한 조용한 기대와 사랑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29 황영웅 전국 투어 귀환의 심층 분석, 잊고 있던 마음의 연결과 아티스트 팬덤의 새로운 연대 서사. 가수 황영웅의 전국 투어 첫 포문을 연 대구 콘서트는 단순한 컴백 공연이 아니라 아티스트와 팬덤 사이에 멈췄던 마음이 다시 뛰는 기적적인 재회이자 새로운 연대의 서막이었습니다. 새벽 4시부터 빗속에서도 엑스코 앞에 모여 별표 별표 웅이 오빠 진짜 돌아온 거 맞지? 별표 별표라는 간절함과 별표 별표 오늘은 영웅이 다시 태어나는 날 별표 별표이라는 벅찬 희망을 공유했던 팬들의 모습은 그가 팬들에게 단순한 스타 이상의 별표 별표 이유이자 위로 별표 별표였음을 증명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대구 콘서트에서 보여준 별표 별표 예상치 못한 발라드 선곡, DJ 웅 코너의 공감 능력, 그리고 팬덤의 자발적인 첫 방송 응원기도 별표 별표가 황영웅의 아티스트적 이미지와 팬덤 문화에 미친 영향을 심층 분석하고 그의 별표 별표 귀환 별표 별표 이 앞으로의 음악 활동에 어떤 지속적인 동력이 될지 탐구하고자 합니다. 29.1 발라드 선곡의 반전과 목소리의 치유력. 황영웅이 트로트 대신 90년대 감성의 발라드를 첫 곡으로 선택한 것은 화려한 복귀 대신 진심과 감성을 전면에 내세운 전략적 승리였습니다.
멈춰있던 시간의 재시작. 잔잔하게 시작된 발라드는 오래된 기억이 눈앞에서 되살아난 것처럼 객석의 감정을 건드렸습니다. 이는 그의 목소리가 기다림이 확신으로 바뀌는 찰나를 선사하며 별표 별표 팬들의 기억과 그리움을 깨우는 시간 그 자체 별표 별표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상처를 껴안은 단단한 울림. 그의 음성이 별표 별표 유난히도 따뜻했고 놀라울 만큼 단단했다. 별표 별표는 평가는 그가 침묵의 시간을 통해 상처를 껴안고 더 깊어진 사람만이 낼 수 있는 소리를 갖추게 되었음을 증명합니다. 조심스러움에서 흔들림 없는 확신으로 바뀐 눈빛은 그가 이제 무대를 살아내는 아티스트로 거듭났음을 보여줍니다. 29.2 DJ 웅, 소통의 아티스트로의 진화. DJ 웅 코너는 황영웅이 단순한 가수가 아닌 별표 별표 팬들의 마음에 귀 기울이는 따뜻한 공감자 별표 별표로 진화했음을 보여주는 핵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무대와 객석의 경계 해체, 팬들의 사연을 조심스럽게 읽고 짧은 선곡으로 진심을 건넨 이 시간은 별표 별표 화려한 퍼포먼스 대신 흐르는 피아노 선율과 눈물 별표 별표로 채워지며 별표 별표 무대와 관객의 경계가 사라지는 작은 기도실 별표 별표를 만들었습니다. 연결된 소통의 증명. 황영웅은 이 코너를 통해 자신의 노래가 누군가의 삶을 위로하는 깊고 진한 공감으로 스며들었음을 확인했으며 별표 별표 팬의 마음과 연결된 소통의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서의 입지를 단단히 구축했습니다. 29.3 팬덤의 자발적 연대, 재시작을 위한 기적의 서막. 대구 콘서트 이후 팬들이 자발적으로 시작한 첫 방송 응원 기도 이벤트는 별표 별표 황영웅의 귀환이 팬들에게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용기의 무대 별표 별표인지를 보여줍니다. 진심에서 우러난 연대의 약속, 별표 별표 손으로 쓴 편지, 작은 간식, 당신의 시작을 위해 우리가 기도할게요 별표 별표라는 문구는 누가 시키거나 기획한 것이 아닌 순수한 진심에서 우러난 움직임이었습니다. 이는 그의 재시작이 팬들의 간절한 염원과 적극적인 연대에 기반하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함께하는 삶으로의 확장, 티켓 오픈과 동시에 전석 매진을 기록한 대구 콘서트와 이어지는 도시들의 열기는 팬들의 기대가 단순한 별표 별표 열광을 넘어 함께하는 삶 별표 별표로 이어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별표 별표 대구 안 오면 나 삐칠 뻔했잖아. 진심으로 고마워. 다음에도 꼭 와줄 거죠? 별표 별표라는 그의 마지막 영상 편지는 이러한 깊은 상호작용과 미래에 대한 약속을 확인하는 유쾌하면서도 따뜻한 작별 인사이자 약속이었습니다.
황영웅, 대구 엑스코 재회 현상과 DJ 웅의 공감 리더십, 치유와 희망을 노래하는 재시작의 기적. XXXVIII 서론, 대구의 새벽, 뜨거운 숨결로 가득 차다. 황영웅의 전국 투어 콘서트 별표 별표 오빠가 돌아왔다. 별표 별표의 첫 포문이 대구 엑스코에서 열린 날 새벽 4시, 빗속에서도 수많은 팬들이 모여 별표 별표 웅이 오빠 사랑해요 별표 별표를 외쳤습니다. 별표 별표 오늘은 영웅이 다시 태어나는 날이에요 별표 별표라는 한 팬의 고백처럼 대구 콘서트는 단순한 만남을 넘어 별표 별표 멈췄던 마음이 다시 뛰는 순간, 치유와 희망의 재시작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마주한 황영웅을 향한 팬들의 간절함과 벅참은 이 콘서트가 별표 별표 그에게 그리고 팬들에게 이유이자 위로 별표 별표였음을 증명합니다. 본 기사는 황영웅의 대구 콘서트 현장에서 나타난 별표 별표 재회 현상 별표 별표의 정서적 의미와 특히 DJ 웅 코너에서 보여준 별표 별표 공감 리더십 별표 별표이 그의 컴백에 어떤 결정적인 역할을 했는지 심층 분석합니다. XXXIX 무대의 역설, 발라드로 연 재회의 서막. 조명이 꺼지고 무대 중앙에 실루엣이 떠올랐을 때 황영웅이 선택한 첫 곡은 모두의 예상을 깬 별표 별표 90년대 감성이 짙게 배어있는 감미로운 발라드 별표 별표였습니다. 1. 멈췄던 시간을 다시 흐르게 하다. 예상 밖 선곡의 감동, 트로트가 아닌 발라드의 잔잔한 선율은 별표 별표 시간이 멈춘 듯한 정적 별표 별표를 뚫고 서서히 객석의 심장을 두드렸습니다. 첫 소절이 터지는 순간 마치 오래된 기억이 눈앞에서 되살아난 것처럼 조용한 흐느낌이 퍼져나갔습니다. 단단해진 울림, 그의 목소리는 유난히 따뜻했고 놀라울 만큼 단단했습니다. 이는 별표 별표 세월을 지나오며 더 깊어진 울림, 상처를 껴안고 더 단단해진 사람만이 낼 수 있는 소리 별표 별표였습니다. 무대 위 황영웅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대를 살아내는 듯한 진심을 보여주었고 팬들에게 별표 별표 기다림이 확신으로 바뀌는 찰나 별표 별표를 선사했습니다. 이 진심이 담긴 여유와 확신. 무대 위 황영웅은 이제 흔들림 없는 별표 별표 확신과 여유 별표 별표로 가득했습니다. 조심스럽게 팬들을 바라보던 과거의 눈빛은 시간이 만든 별표 별표 강인함과 진심 별표 별표이 담긴 제스처로 바뀌었습니다. 이 공간에서만 느낄 수 있는 별표 별표 특별한 공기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깊은 울림 별표 별표는 그날 밤의 노래 한 곡이 단순한 무대가 아닌 별표 별표 서로의 마음을 껴안는 시간 별표 별표이 되었음을 증명합니다. XL DJ 웅 코너의 재조명, 공감과 소통의 아티스트. 대구 콘서트의 백미는 화려한 퍼포먼스 대신 DJ 웅 코너였습니다.
조명이 잦아들고 무대 중앙에 조용히 앉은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팬들의 사연에 귀 기울이는 따뜻한 공감자로 변신했습니다. 1. 노래로 만든 작은 기도실. 사연을 삶으로 요즘 우울한 엄마에게 힘을 주고 싶어요. 군대 간 동생 대신 응원 부탁드립니다 등 팬들의 진심이 담긴 사연을 조심스럽게 읽고 노래로 화답한 순간 무대는 별표 별표 누군가의 삶을 위로하는 작은 기도실 별표 별표이 되었습니다. 마음과 연결된 아티스트 황영웅은 그 사연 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듯 조용히 눈을 감고 마음을 가라앉히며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흐르는 피아노 선율 위로 한 올 한 올 감정을 실어 흘러나왔을 때 그것은 별표 별표 그 어떤 말보다 깊고 진한 공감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그는 이날 별표 별표 팬의 마음과 연결된 소통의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 기억되었습니다. 이 앵콜 영상 편지의 진심. 마지막 곡 후 스크린에 클로즈업된 황영웅의 별표 별표 대구 안 오면 나 삐칠 뻔했잖아. 진심으로 고마워. 잊지 못할 밤이에요. 별표 별표라는 영상 편지는 공연 전체를 포근하게 감싸는 마지막 리본이었습니다. 장난스러우면서도 따뜻한 이 인사는 팬들의 심장을 다시 한번 울렸고 별표 별표 재회를 오래도록 붙잡고 싶은 사람의 마음 별표 별표를 고스란히 전달했습니다. XLI 컴백 서사의 완성, 기적의 서막과 팬덤의 연대. 이번 대구 콘서트는 황영웅이 다시 세상 앞에 한 걸음을 내딛는 별표 별표 용기의 무대 별표 별표이자 팬들이 함께 그 길을 밝혀주는 별표 별표 연대의 약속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1.
첫 방송 응원 기도의 울림. 자발적인 팬덤 활동, 콘서트를 계기로 팬들은 별표 별표 첫 방송 응원 기도 별표 별표라는 이름의 자발적 이벤트를 열었습니다. 손으로 쓴 응원 편지와 별표 별표 당신의 시작을 위해 우리가 기도할게요 별표 별표라는 문구는 단순한 응원을 넘어 재시작을 위한 팬덤의 깊은 연대를 보여주었습니다. 함께하는 기적, 별표 별표 이 밤이 단 한 사람의 무대가 아닌 수천 명의 마음이 만든 기적의 서막 별표 별표이라는 믿음은 황영웅의 복귀를 별표 별표 개인의 컴백이 아닌 공동체의 염원 성취 별표 별표로 만들었습니다. 이 매진 신화와 건재함의 입증. 대구 콘서트는 티켓 오픈과 동시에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황영웅의 별표 별표 건재함과 막강한 팬덤 화력 별표 별표를 입증했습니다. 인천, 울산 등 다음 도시 역시 매진 임박을 알리며 별표 별표 황영웅 대구 매진 가자 별표 별표라는 문구가 현실이 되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컴백은 단순한 별표 별표 열광을 넘어 함께하는 3 별표 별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DJ웅의 치유 능력과 첫 방송 응원 기도의 연대 서막. 61. 멈춰있던 시간을 되돌린 목소리, 발라드 선곡의 충격적 감동. 황영웅의 복귀 콘서트 첫 무대가 트로트가 아닌 별표 별표 90년대 감성이 짙게 배인 감미로운 발라드 별표 별표였다는 점은 그의 컴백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의 귀환이 아닌 별표 별표 음악으로 상처를 껴안는 아티스트 별표 별표의 재탄생이었음을 선언하는 파격적인 선택이었다. 예상 밖의 선곡, 확신의 메시지. 팬들은 트로트를 기대했지만 발라드는 별표 별표 가장 담백하고 깊은 감정의 근육 별표 별표를 드러내는 장르이다. 그의 목소리는 별표 별표 유난히도 따뜻했고 놀라울 만큼 단단했다. 별표 별표는 평가처럼 세월을 지나며 더 깊어진 울림과 상처를 껴안고 단단해진 진심을 발라드라는 매체를 통해 전달했다. 이는 별표 별표 기다림이 확신으로 바뀌는 찰나 별표 별표였으며 그의 노래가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별표 별표 팬들의 기억과 그리움을 깨우는 시간 그 자체 별표 별표가 되었음을 의미한다. 무대를 살아내는 진심. 무대 위 황영웅은 더 이상 예전의 그가 아니었다. 조심스러움 대신 별표 별표, 흔들림 없는 확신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시간이 만든 강인함 별표 별표 이 깃들어 있었다. 그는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별표 별표 그 순간 무대를 살아내고 있었다. 별표 별표는 관찰은 복귀를 준비하는 동안 그가 겪었을 내면의 성숙과 각오를 보여준다. 62. DJ용 코너의 재해석, 소통의 아티스트로의 진화. 대구 콘서트의 백미였던 DJ용 코너는 황영웅이 단순한 가수가 아닌 별표 별표 팬들의 마음에 귀 기울이는 공감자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소통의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 진화했음을 보여준다. 기도실이 된 무대, 화려한 퍼포먼스 대신 피아노 선율과 조용히 스미는 목소리로 채워진 이 시간은 무대와 객석의 경계를 허물었다. 별표 별표 누군가의 삶을 위로하는 작은 기도실 별표 별표이 되었다는 평가는 그의 노래가 팬들에게 별표 별표 인생의 한 장면이자 어떤 말보다 깊은 공감 별표 별표로 스며들었음을 증명한다. 군대 간 아들, 우울한 어머니 등 일상의 사연을 담아낸 선곡은 황영웅이 팬들의 삶 깊숙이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강력한 소통 방식이었다. 기억이자 선물, 작은 기적. 이 코너에서 완성되는 그의 노래는 별표 별표, 그 순간 그 장소에서만 완성되는 기억이자 선물 별표 별표이었다. 이는 황영웅의 무대가 일방적인 공연이 아닌 팬들과의 상호작용과 연결을 통해 완성되는 기적임을 상징한다. 63. 첫 방송 응원 기도, 팬덤의 연대와 용기의 무대. 첫 방송 응원 기도라는 팬들의 자발적인 이벤트는 별표 별표 황영웅의 복귀가 개인의 재기를 넘어 팬덤의 용기 있는 연대 별표 별표임을 보여준다.
진심에서 우러난 연대의 약속. 이 이벤트는 기획된 것이 아닌 팬들의 진심에서 우러나온 움직임이었다. 별표 별표 당신의 시작을 위해 우리가 기도할게요. 별표 별표라는 문구와 두 손을 모으는 행위는 팬들이 황영웅의 복귀를 별표 별표 함께 걷는 길 별표 별표로 인식하고 있으며 별표 별표 긴 침묵을 깨고 용기를 내준 아티스트에게 힘을 실어주려는 강한 연대의 약속 별표 별표이었다. 치유와 희망의 장, 대구 콘서트장이 별표 별표 기다림과 사랑, 그리고 새로운 출발이 만나는 감동의 현장 별표 별표이었다는 사실은 그의 무대가 단순한 쇼가 아니라 별표 별표 치유와 희망의 장 별표 별표로서 기능했음을 의미한다. 팬들은 그의 노래를 통해 삶 속에서 살아 숨쉬는 위로를 얻었고 이는 황영웅의 존재 가치를 더욱 공고히 했다. 64. 대구 매진이 던진 메시지, 건재함과 미래 확장성. 대구 콘서트가 티켓 오픈과 동시에 전석 매진을 기록하고 인천, 울산 등 다음 도시까지 뜨거운 반응을 보인 것은 황영웅이 여전히 별표 별표 막강한 팬덤과 티켓 파워를 가진 건재한 아티스트 별표 별표임을 증명한다. 함께하는 삶으로의 확장, 별표 별표 팬들의 기대는 단순한 열광을 넘어선 함께하는 삶으로 이어지고 있다. 별표 별표는 분석은 팬덤이 그의 활동을 단순한 응원이 아닌 별표 별표 자신들의 삶의 일부 별표 별표로 여기고 있음을 시사한다. 이는 그의 투어가 별표 별표 전국을 돌며 위로와 연결의 네트워크 별표 별표를 확장시키는 계기가 될 것임을 예고한다. 더 자주, 더 가까이의 약속, 별표 별표 더 자주 더 가까이 팬들 곁에 서고 싶다. 별표 별표는 황영웅의 전언은 그가 이번 복귀를 계기로 대중과의 소통을 지속하고 확대할 의지를 가지고 있음을 보여준다. 그의 발걸음은 이제 멈춤 없이 다음 무대, 다음 사연을 향해 나아갈 것이다. 황영웅의 대구 콘서트는 별표 별표 음악으로 상처를 껴안고 소통으로 마음을 연결한 기적의 서막 별표 별표이었다. 그의 단단한 목소리와 진심 어린 공감 능력은 팬들에게 오랜 기다림 끝에 찾아온 위로와 희망을 선사했으며 그의 복권은 팬덤의 강력한 연대 속에 새로운 활동의 지평을 열었다.